이렇게 테이핑을 꼼꼼하게 해주어요. 여기 이게 할인하고 있어가지고 사 본 페인트인데 eggshell이라고 약간 달걀 표면 같은 그런 표면을 만들어준다고 해요. 일단은 착용하고 가보자! 이런 거를 같이 주더라고요. 너무 예뻐. 보세요. 이거로 여기 홈 부분이 이렇게 있는데 이 홈 부분으로 아이고, 이렇게 해서 우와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, 기분 좋아. 짜잔, 짠. 너무 예쁜 색깔이에요. 이렇게. 사실 이거는 이것까지 사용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이거로 그냥 발라보는 걸로 할게요. 음, 시작해. 아, 예뻐, 예뻐. 여러 번 발라야 예쁘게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일단은 이렇게 바로 발라보려고 중이고, 이렇게 일 차. 저 프라이머는 안 발랐어요. 이거 프라이머 없이도 잘 된다고 들어가지고 그냥 쓱쓱 발라볼게요. 여러 Art Pocket의 색상이 약간 초록색이거든요. 이제 너무 초록색만 있으면 재미가 없으니까 베이비 핑크 같은 그런 색깔도 함께 해가지고 색깔이에요.